오! 와! 온돌방이네?
그래. 안녕하세요. 일단은 캠핑카를 또 여기 안전요원분들이 캠핑카를 댈 수 있게 해줘가지고 여기서 대기를 타다가 아무래도 이쪽이 공연장일 것 같습니다. 그거 신발 화장실에 넣어도 돼.
그건 내가 정리할게. 와, 다라. 오! 와! 온돌방이네?
그래.
어디 갔다. 다라다라.
어, 들어와.
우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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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우와.
어, 어.
와, 아늑하다. 이렇게 해서?
어.
아, 어, 수납장도.
어, 수납장.
아, 다 이게 딱 뭔가 고정을 시켜야겠구나.
그렇지, 그렇지.
나는 이게, 어. 오빠 지금.
완전 좋아요.
어?
어, 화장실 여기로 가면 되겠네?
어, 화장실.
<laughs> 우와.
어, 화장실 써.
이게 오빠, 오빠 차라고 했더니 바로 애들이 얼마냐고 물어봤어.
응. 음. 삼백 정도?
와.
한 밥 먹어.
아니, 이따가 이거 이제 곧 가야 되니까.
아, 그래. 아, 그러네.
팔 분 남았어.
응, 어, 이제 갈게.
그럼 오십오 분에 가면 돼.
이거 오랜만에
맞아, 맞아.
아.
아산산 막 어릴 때 먹어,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먹어. 이게 안 매우니까.
아,
음!
겨울에 먹어야 돼.
와, 오랜만에 먹은 거 너무 맛있어.
아우,
어, 진짜 나죽이야.
맛있다.
의도치 않게. 야, 간이 딱이야.
유튜브에 올리시는 거예요?
아니, 왜? 너 모자이크 해줄까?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응. 진짜 무슨 뭐 몇 시간 동안 놀러 와서 논 기분이네.
같이 또 잘 먹고 막 하니까 맛있어.
응.